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안녕하세요, 유팀입니다. 어, 오늘은 단기 무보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원룸 임대 사업자라고 하시면은 모두 다 한번 들었을 만하고, 그 다음에 원투룸 중개하시는 분도 다 한 번씩 들었을 만한 어, 단기 임대, 그다음 무보증 원룸 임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어, 용어의 정리를 먼저 한다고 하면은 이제 원룸 단기 임대라는 거는 뭐냐? 기본적으로 원룸은 지역마다 틀리지만 기본적으로 계약 기간이 일 년 아니면 이 년 어, 이렇게 가고 있죠. 근데 이 단기 임대 같은 경우에는 뭐 삼 개월, 뭐 육 개월 이렇게 일 년보다 작은 어, 계약 기간을 뜻하는 거예요. 어, 두 번째는 이제 무보증 원룸은, 무보증 원룸은 무엇이냐 하면 보증금이 보통 뭐 이백, 삼백, 뭐 오백 뭐 이렇게 가지만 보증금이 없다는 말이에요. 보증금이 없고 월세만 낸다, 어, 이런 말입니다. 하지만 아예 무보증 원룸이라 아예 보증금을 안 내는 게 아니라 예치금이라고 해서 따로 삼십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이렇게 먼저 받고, 어, 월세는 선불로 진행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운영들 하고 계시죠. 그럼 단기 임대랑 무보증 임대 같은 경우에는 왜 집주인분들이 일 년을 놓으면 편한데 왜 굳이 단기를 넣고 무보증 원룸을 넣느냐? 어, 이런 이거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어, 공실이 잘 안 나가서, 그리고 두 번째는 월세를 좀 더 많이 받기 위해서, 이렇게 두 가지를 어, 그 목표로 삼고 어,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. 음, 무보증이든 단기 임대건 일단 보증금은 조금 많이 받진 않아요. 둘 다. 대부분 구하시는 분들이, 무보증을 구하시는 분들은 계약 기간이 짧기 때문에, 계약 기간이 짧기 때문에 그래서 무보증 단기를 같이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어, 원래 일 년의 계약이 뭐 일 년 계약의 월세가 뭐 이백에 삼십, 삼백에 삼십, 뭐 오백에 삼십만 원이다. 그러면 이거를 삼 개월 무보증으로 했을 때에는 어, 오십에 삼십오만 원, 뭐 사십에 삼십오만 원, 아니면 뭐 오십에 사십만 원, 뭐 이런 식으로 세를 넣는 거죠. 보증금이 작고 계약 기간이 짧기 때문에 어, 일 년 계약보다 지출도 어, 많이 나가게 되고 또 연체 리스크도 많이 크게 돼서 위험부담이라는 명목하에 어, 월세를 어, 조금 더 높게 받는 거죠.
어, 단기 무보증 임대를 구하시는 분들이 알게 모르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알게 모르게 좀 많이 있는 편입니다. 그래서 뭐 잠깐 동안에 뭐 출장 아니면은 뭐 직장이 이전 잠깐 뭐 해와서 아니면 아파트 건설 현사, 현장이 주변에 있다거나 어, 이런 경우, 뭐 이사 날짜가 안 맞아서 뭐 이런 경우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말 그대로 진짜 돈이 없어서 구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아무래도 대부분의 임대인분들은 일 년 계약을 원하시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단기 무보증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이제 틈새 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. 공실이 많을 때 아니면 수익을 높일 때는 참 이렇게 단기 무보증을 어, 넣는 게 정말 어, 크게 이득이 될 수도 있고 어, 또 좋지만 단점도 많이 있어요. 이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던 위험 부담이라는 건데요. 보증금이 없다 보니까 그 한 달만 연체돼도 마이너스예요. 한 달만 연체돼서 이제 예치금이 어 이제 까먹게 되는 거죠. 한 달만 연체돼도 예치금이 까먹, 예치금을 까먹게 되고, 전기세, 가스비, 공과금에 대한 이제 그런 부분, 그 다음에 그냥 한 달 그 뭐 처음에 선불로 월세를 내고 이제 이제 배째라 뭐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 어, 때에 따라서 야반도주도 많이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단기간 거주할 때 좀 거칠게 사시는 분들은 가전제품이나 옵션 부분에 대해서 파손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뭐 하지도 못해요. 어, 이 오십만 원, 삼십만 원, 사십만 원이라는 돈으로 그런 부분을 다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제일 큰 단점이죠. 이게 또 손님들이 복불복이라 어, 뭐, 외, 외모나 이런 상으로는 전혀 뭐 판단을 할 수 없어요. 판단할 수 있긴 한데 또 이제 사람이 외모로 보는 거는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두 다 파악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중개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. 우리가 흔히 뭐 넥타이에 정장을 메고 오셨더라도 그분이 또 이제 악성연체자가 될 수도 있어요. 악성연체자가 될 수도 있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외관상으로 좀 판단을 할 수가 없고, 그렇다고 그 사람의 뭐 신용이라던가 이런 걸 어떻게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봐서 어, 이렇게 넣어드리려고 하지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최대한 이제 그런 분들을 이제 약간의 가려내야 되는데, 이제 중개를 하다 보면은, 아, 이 손님이 이제 얘기를 많이 하게 돼요. 차로 이동하는 시간이나 이렇게 집을 볼 때 이, 어, 조금 손님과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, 어, 그때 조금 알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, 어, 일하시는 직장이 뭐 어디냐? 뭐 이제 말씀하시기를 주변에 어디 아파트 지으러 왔어요. 아니면 어떤 출장 때문에 왔어요. 뭐, 아, 이사 날짜가 안 맞아서 하나 구하게 됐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, 전에 사시던 데에서 무슨 이유로 이사를 하시는지도 슬쩍 물어봐요. 뭐 물어보시면은 가끔씩, 아, 뭐, 뭐 월세가 뭐 집이 안 좋아서 월세 안 내고 그냥 나왔어요 라든지 뭐 이런저런 이유가 있는데, 그냥 그걸 듣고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해서, 아, 그래도 이분이 정직하시고, 어, 별 문제 없겠구나 하면, 어, 조금 원래 무보증이나 단기를 안 하시는 집주인한테 부탁 한 번 더 할 수도 있고, 어, 이런 식으로 저희도 중개를 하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왜 보시면은 이제 분납이라는 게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보증금이 이백만 원인데 내가 지금 당장은 돈이 없으니까 뭐 오십만 원만 주고 다음 달에 삼십만 원을 주고 다음 달에 백만 원을 주고 뭐 이렇게 하겠다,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, 어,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그렇게 분납으로 들어가면은 정상적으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거주, 거의 없었어요. 분납으로 들어가다 보면 다음 달에 뭐 월급 타면은 뭐 오십만 원을 주겠다, 백만 원을 주겠다 하시는 분 중에 정상적으로 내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그렇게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. 그게 이제 저한테만 그런 손님이 올 수도 있는데, 어, 내가 지금 당장 돈이 없으니 다음 달에 돈이 생긴다. 그러니, 어, 보증금 삼백만 원짜리지만 오십만 원만 먼저 내고 입주했다가 이백오십만 원은 다음 달에 주겠다. 어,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, 어, 계시고 하는데, 좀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사고치고 나가셨어요. 대부분, 어, 월세 안 내고 오십만 원만 내고 거주하시다가, 어, 그렇게 사고치고 다 도망가셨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분납은 개인적으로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분납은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고 있어요. 분납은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고 있고, 그 단기와 무보증은, 어, 공실이나 아니면 수익의 측면에서 가장 뭐 좀 영리하게 아니면 똑똑하게, 어, 뭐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법 중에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. 그만큼 근데 그런데 그만큼의 노력과 수고가 필요한, 어, 그, 그런 방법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.
어, 무보증 단기도 잘 넣으면 괜찮고 또 그만큼의 신경도 써야 되고 하니까 이 부분 한번 잘 참고해서 나는 현재 공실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어, 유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고, 임대업 하시는 분들 요즘에 이제 많이 힘드신데 뭐 다들 현명하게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, 좋아요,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